재외동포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 해비치쌤입니다. 이 영상의 목표는 스스로 이해해서 깨닫는 교육, 그것이 진정으로 행복한 한국어 교육이다입니다. 뿌리를 찾아 어원을 이해하는 뜻글자인 한자를 통한 이해가 쓱쓱 해비치 한국어 고급과정. 오늘의 주제는 밤하늘에 떠있는 반짝반짝 별의 뜻을 가진 한자, 별성으로 만들어진 한국어 단어 여행입니다. 한국어는 듣고 말하기, 읽고 이해하여 생각하기, 쓰기의 순서로 배워야 재미있게 배울 수 있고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고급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듣고 말하고 읽고 이해하고 생각하여 쓰고 싶은 재외동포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은 제게 멋진 선물이 된답니다. 지난 영상 원리를 찾아라 1편에서는 하늘천, 2편에서는 하늘에 떠있는 해, 일, 3편에서는 밤하늘에 떠있는 달, 월로 만들어진 한국어 단어들을 배웠었는데요. 혹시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연속 시리즈이니 한국어 해비치쌤 입력하시고 꼭 보세요. 오늘은 계속 이어서 밤하늘에 반짝반짝 별의 뜻을 가진 한자 별성으로 만들어진 한국어 단어를 8개로 나누어서 배워볼 거예요. 단어 1. 성광, 별성, 빛광. 햇빛은 일광, 달빛은 월광, 별빛은 성광. 반짝반짝 성광이 가득 비추는 밤하늘을 바라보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도 나가지 못하고 있는 지금의 마음이 성광처럼 반짝반짝 빛날 거예요. 단어 2. 행성, 단일행, 별성. 해를 태양이라고도 말하는데요. 태양의 둘레를 빙글빙글 돌고 있는 움직이는 별을 행성이라고 하는데요. 태양과 태양을 돌고 있는 8개의 행성들을 가리켜 태양계라고 불러요. 태양이 아주 세게 행성들을 잡아당겨서 모두들 태양의 둘레를 커다란 원을 그리며 빙글빙글 돌고 있지요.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부터 순서대로 보면 수성, 샛별처럼 빛나는 금성, 그리고 세 번째 별은 유일하게 생명체가 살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라는 별이죠. 네 번째는 화성. 공상과학 영화 속에서 지구에서 가까운 화성에 혹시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우리는 화성인을 외계인이라고도 말해요. 다섯 번째는 목성. 목성은 가장 큰 별이라고 말하죠. 여섯 번째 토성. 일곱 번째 천왕성. 여덟 번째 해왕성. 해왕성은 바다의 신이라는 포세이돈이라고 말하기도 하지요. 그 밖에 수많은 행성들이 태양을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요. 그 이름 모를 행성들을 소행성이라고 말해요. 행성. 단어 3. 혜성. 슬기로울 혜자에 별성자를 쓰는데요. 슬기롭다는 말은 굉장히 지혜롭고 반짝반짝 빛나는 뜻이죠. 그래서 혜성은 반짝반짝 빛나는 나그네 별이라고 해요. 행성은 아니지만 태양의 주위를 긴 꼬리를 늘어뜨리고 빙글빙글 돌고 있는 별이죠. 긴 꼬리를 늘어뜨리고 휙 떨어지는 별똥별처럼 갑자기 나타나 유명해지는 사람을 가리켜 혜성처럼 나타난 사람이라고 말하지요. 혜성처럼 나타난 방탄소년단. 단어 4. 명성. 밝을 명, 별성. 어떤 특정한 분야에서 혜성처럼 나타나 이름이 널리 알려지는 사람들을 가리켜 명성이 높다고 말하지요. 명성이 높은 방탄소년단의 방시혁 대표. 단어 5. 항성. 항상 한자에 별성자를 써서 하늘에서 자신의 위치를 거의 바꾸지 않고 스스로 반짝반짝 빛을 내는 붙박이별을 가리켜 항성이라고 말하지요. 언제나 자기 자신을 지키고 있는 항성. 단어 6. 위성. 지킬 위, 별성. 행성을 돌고 있는 별인데요. 행성을 돌면서 행성을 지켜주고 있는 별인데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위성은 달이지요. 또 지금 현재 많이 쓰이고 있는 말 중에 인공위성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위성이라는 뜻이에요.
지금은 사람의 힘으로 지구의 대기 밖으로 로켓을 쏘아 올려서 지구의 둘레를 돌고 있는 물체를 인공위성이라고 말하는데요. 과학위성, 기상위성, 통신위성들이 있지요. 지금 통신위성들 덕분에 인터넷이 발달해서 지금 이렇게 전 세계가 연결되어 유튜브를 볼 수 있는 거랍니다. 인공위성. 단어 7. 성좌. 별성, 자리좌자를 써서 성좌라고 말하는데요. 바로 별자리를 말하는 것이죠. 옹기종기 모여있는 별들을 이어보면 아름다운 별자리들이 만들어지는데요. 국자 모양을 가진 북두칠성, 황소자리, 큰곰자리, 작은 곰자리, 사자자리 이런 별자리들이 만들어지죠. 별들을 이어 만든 이런 성좌들은 하늘에 있는 달력이라고도 말하지요. 계절마다 별자리도 조금씩 바뀌기 때문이지요. 옛날에는 이런 성좌를 보고 날짜와 계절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읽었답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점성술. 점칠점, 별성, 예술술. 옛날에는 하늘을 연구하는 천문학에서는 하늘의 움직임에 따라 농사 시기를 결정했었고, 별자리인 성좌의 관측 결과에 따라 국가가 잘되고 잘못되는 것을 예측하는 점성술이 발전했었는데요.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삼국시대 때 신라의 선덕여왕 때는 별들의 움직임을 관찰했던 첨성대라는 동양 최초의 천문 관측대가 만들어지기도 했답니다. 현재 옛날 신라시대의 수도였던 경주라는 곳에 첨성대가 남아있죠. 한국을 여행하게 되면 지금도 남아있는 첨성대를 구경해 보세요. 어때요? 지금까지 반짝반짝 밤하늘에 떠있는 별의 뜻을 가진 별성의 단어들을 8개로 알아보았는데요. 모두 이해가 되었나요? 다시 한번 8개의 단어를 탁 묶어서 큰 소리로 말하며 한글로 써볼까요? 별, 성으로 만들어진 성광, 행성, 혜성, 명성, 항성, 위성, 인공위성, 성좌, 점성술. 이렇듯 같은 뜻으로 만들어진 단어를 탁 묶어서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면 잊혀지지 않는답니다. 모두들 탁 묶어서 기억해 놓았지요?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이슬비에 옷 젖는다는 속담이 있지요.
연속 시리즈이니 계속해서 놓치지 말고 꼭 보세요. 분명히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잘하게 될 거예요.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유익한 영상이었나요? 친구에게, 이웃에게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